부활은 생명의 회복이라. 지금 이 말씀을 가지고 지난 주일에도 증거를 했고 어, 이제 성령 강림 주일까지 부활의 기간 동안 우리가 함께 부활하신 주님이 사람들을 만난 이야기를 같이 하려고 그래요. 환경운동을 하다가 만난 한 과학자와 한 목사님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칼 에드워드 세이건이라는 어, 미국의 유명한 어, 천체학자이기도 하고 우주에 대한 공부를 한 분인데 어, 그분의 이력은 굉장합니다. 코넬 대학 나오고 하버드 대학 연구소에서 연구했고 어, 논문을 육백 편 이상 썼고 책도 스무 권이나 썼습니다. 미 항공우주국 나사 거기서 공헌상을 메달을 두 번이나 드렸고 아주 유명한 어, 과학자임에 틀림이 없는데 그의 생각에 이런 생각이 있어요. 과학의 기적에 둘러싸여 있는 오늘날 지식인들이 무려 이천 년 전에 죽은 사람들이 자기들 생각대로 신빙성 없이 말해댔던 그 증언에 근거되어 있는 믿음, 그걸 여전히 공감할 수 있다는 사실은 참 이상한 일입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문장이 좀 길죠? 예. 근데 과학자들한테는 이게 쉽게 논리적으로 구분이 되는 얘기예요. 그분이 한 번은 존 브라운 캠벨이라는 목사님을 만나서 이렇게 묻습니다. You are so smart. Why do you believe in God? 당신 그렇게 똑똑하고 스마트한 사람이 왜 하나님 믿습니까? 라고 목사님한테 물었대요. 근데 목사님이 긴 설명하지 않습니다. 거꾸로 이렇게 묻습니다. You are so smart. Why don't you believe in God? 너 똑똑한데 왜 하나님 믿지 않냐? 가보지도 않고 알 수 있는 것은 저 우주 어딘가는 블랙홀이 있다. 이런 것도 아무 어려움 없이 받아들이면서 어, 똑똑한 사람이 왜 하나님을 믿습니까? 라고 묻는 어, 불가지론적이고 어, 무신론적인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들을 향하여서 어, 설명으로 되지 않는 대답을 했습니다. 이것은 말장난 같지만 믿음의 현실에서 보면 너무나도 분명한 현실이에요. 과학은 팩트를 증명합니다. 근데 우리는 사실보다 우리의 삶을 더 근원적으로 지탱하고 있는 truth, 진리를 이야기합니다.
팩트는 그 당시에는 그것이 맞다고 정의하고 도장 찍고 끝내버린 것 같지만 어느 때 가설이 뒤집히면서 팩트가 사실이 아닌 게 되기도 합니다. 사람에 따라서는 지구가 둥글다고 보았던 사람과 지구가 평평하다고 보았던 사람들이 맞섰던 세계관은 지금은 둥근 지구로 우리가 다 믿고 있지 않습니까? 몇백 년 전만 해도 지구가 둥글다 그러면 종교 처형했습니다. 그 당시에 이야기했던 지구가 평평하다는 것이 진리라는 뜻은 아니에요. 그러나 당시에는 지구가 평평한 것이 사실이었습니다. 사람들이 다 그렇게 믿었거든요. 지금 천동설을 이야기하는 사람은 과학적으로 볼 때에는 비진리를 또 비사실을 말하는 사람들이 되죠. 예수님의 부활을 여기에 우리가 함께 대입해 보는 것이 옳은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다음에 열린 무덤, 빈 무덤, 그리고 나서는 그냥 승천하지 않고 사람들을 만나셨다는 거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이것이 진리로 믿어져요. 과학자들한테는 바보 같은 소리예요. 황당한 소리입니다. 이것 때문인지 예수님은 한 사람만 만나고 가지 아니하시고 여러 사람을 만나셨습니다. 적어도 한 열두 번쯤은 만난 기록들이 성경에 있는데, 그 중에 오늘 우리는 막달라 마리아에게 일어났던 예수님의 부활 이후의 만나심, 그래서 생명이 회복되는 장면을 함께 묵상하려고 해요. 막달라 마리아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여성이었습니다. 우리는 베드로가, 아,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부활장을 쓰면서 오늘 우리가 교독한 말씀에 나오는 대로 누구에게 만나셨다 쭉 시리즈를 나갈 때 다 남자만 만난 것만 써놨거든요. 근데 복음서에 가보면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전부 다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을 부활하신 다음에 처음 만난 사람으로 되어 있어요. 여성들은 힘을 내십시오. 예수님이 여성을 먼저 만나셨습니다. 예. 막달라 마리아 어떤 사람이었나? 성경에 나오는 이야기를 근거해서 봐야 될 필요가 있는데, 보통 사람들이 그녀는 행실이 좋지 않은 여자였을 것이다. 특별히 몸을 파는 사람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을 하기도 하고, 또 누가복음 칠 장에 나오는 한 잔치집에 가서 예수님의 발을 자기 머리를 풀어서 족 씻고 나중에 향유를 부었던 한 이야기, 그 다음에 막달라 마리아에게서 귀신 쫓아내는 얘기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마 그 여자가 그 여자 아니, 아니었을까? 죄인이었다. 예? 예수님께서는 이 기사는 전혀 다른 이야기입니다. 연결시켜서 볼 수도 있지만 그 가능성은 제가 보기엔 적습니다. 많이 용서받은 사람이 많이 사랑한다는 말씀을 주시죠.
어, 기독교 미술사에서 막달라 마리아를 그릴 때는 그것을 생각해서인지 머리를 길게 그려요. 어떤 그 작품을 보면요, 발끝까지 머리가 자라있는 여자가 있어요. 그 여자는 대체로 막달라 마리아입니다. 막달라라고 하는 것은 지명입니다. 예? 막 달래는 게 아니고 <laughs> 예, 어떤 지역의 이름이에요. 어, 가버나움에서 한 삼 마일쯤 갈릴리아는 저 북쪽에 있는 동네인데 그 지역에서는 옷감을 짜는 일이나 염색을 하는 일을 많이 했다고 그러고, 막달라라는 말의 뜻은 타워, 높은 축조물, 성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누가복음 팔 장에 보면 이제 막달라 마리아의 이름이 처음 나올 때 그녀는 일곱 귀신에 들렸던 사람이었다. 근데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시고 병 고치는 역사를 이루실 때 일곱 귀신이 나아간 자 막달라인이라 하는 마리아 이 절에 하고, 헤롯의 청지기 구사의 아내 요안나, 그리고 수산나, 그리고 다른 여러 여자를 고치신 것 같은데 그들이 함께 하여서 자기들의 소유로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을 섬겼다라고 되어 있어요. 적어도 예수님을 쫓아다니면서 삼 년 동안 그 사역을 같이 다닐 수 있었고 자기들의 소유를 팔아서 그것을 함께 섬길 수 있는 사람이었다면 가정의 어떤 부양 의무에서는 굉장히 자유로운 사람들 같은데 그 중에 한 사람이 막달라 마리아였습니다. 독특한 것은 예수님이 직접 택한 열두 제자의 이름 중에도 몇 번 택할 때만 이름 나오고 이름도 안 나오는 사람도 있고, 베드로나 요한, 야고보 이런 사람들이 주로 나오는 편인데 다른 제자들보다도 훨씬 수가 많이 십이 회 정도 막달라 마리아의 이름이 거명되어 있습니다. 여성의 이름이 이렇게 많이 기록된 사람들은 많지 않습니다. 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경정한, 경전화해서 믿고 있는 이 스물일곱 권의 신약 성경 말고 무슨 도마복음이랄지 외경으로 분류된 책에 보면 그건 초대교회에 같이 다니던 문서 중에 하나인데 마리아 복음도 있어요. 마리아 복음. 또 마리아 삼인방에 대한 이야기는 끊임없이 하고 있어서 어떤 종교적인 작품에 보면 마리아들이 오늘 지금 예수님의 그 무덤에 향을 바르러 갔던 <clears throat> 그 장면에도 마리아 셋을 그려놓고 마치 동방박사 세 사람으로 우리가 그려서 아기 예수를 경배하는 것처럼 시작과 마지막을 마리아로 얘기하는 그런 작품들도 있는 것을 기억합니다.
이 마리아의 기사, 특별히 막달라 마리아의 기사가 제 눈을 끄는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와 예수님의 빈 무덤의 자리에 집중되게 그 이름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녀는 예수님이 불법 재판을 받을 때도 그 자리에 있었고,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매달려서 일곱 말씀을 하실 때에도 그 곁에 있었고, 증인이죠. 제자들은 하나씩 둘씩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십자가의 현장은 거기 있던 여인들에 의해서 전달되었으며 제자들은 그 다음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십자가에는 가장 끝에까지, 그리고 빈 무덤에는 가장 먼저 라고 그녀의 삶을 전 정해보고 싶어요. 주님이 먼저와 나중을 뒤집은 이야기를 많이 가끔 하시죠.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된 자, 그죠? 그런데 대체로 부활을 경험하고 생명이 회복된 경험이 없는 사람들은 이게 순서가 바뀌어요. 십자가는 좀 나중에 저 적당히 지다가 중간에 흐지부지해도 괜찮은 줄 알고, 또 부활의 면류관은 내가 제일 먼저 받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참 많아요. 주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막달라 마리아의 경우가 그렇습니다. 주님의 십자가 현장에는 끝까지 가는 겁니다. 그리고 빈 무덤에는 제일 먼저 찾아가는 거예요. 저도 교회를 개척해 본 경험이 있는데, 그 교회를 작년에 유럽에 있는 교회인데 가보니까 초대 목사라는 이유로 저를 모르는 교우들도 저를 굉장히 존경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더라고요. 그 당시를 같이 경험하지 않았지만 교회를 처음 시작했을 때 얼마나 어려웠을까. 이 척박한 이민의 현장에서. 제 아내는 거기서는요, 주방도 맡아야 되고 교회 학교도 맡아야 되고 막 올라운드 플레이어가 돼가지고 이것저것 다 하고, 저는 예배 마친 다음에 청소를 다 하고 집에 갔던 그런 예배, 예, 교회였는데, 시작을 해놓고 시작을 해놓고 끝까지 가지 않으면 용두삼이라는 말이 있죠. 머리는 용인데 꼬리는 뱀이 되는 거예요. 처음 이 교회를 섬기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서 예수님 만나고 내가 변화돼서 부활을 경험했습니다. 그 처음 사랑이 식지 않고 끝까지 가야지. 그때는 굉장한 것 같고 기대가 되고 예수님의 기대도 있고 사람들이 그를 쳐다보고 있는데, 먼저 된 자 중에서 끝까지 십자가 앞에 지지 않는 사람, 십자가의 현장에 끝까지 남지 않는 사람들은 어쩌면 용두삼입니다.
그런가 하면 빈 무덤은 천천히 들어도 괜찮다는 사람들이 있어요. 내가 죽기 전에 예수 믿고 천당 가면 될 거 아니야? 이렇게 대답하는 분들이 계세요. 언제 죽을 줄 알고 그러세요? 기도는 맨 마지막에 하다가 하다가 안 돼서 최후의 수단으로 하나님 앞에 가지고 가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기도하고 시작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기도했기 때문에 그 일들을 바꿔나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저는 후자를 존중합니다. 내가 부활의 증인이 되고 내가 부활의 생명의 회복자가 됐다고 하는 것은 적어도 그 부활의 생명의 현상만큼은 다른 모든 것에 앞서서 우선권을 두고 거기 현장에서 경험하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마감 시간 직전에 구원받은 라스트 미닛, 최후의 기회를 잡은 사람도 소중합니다. 그러나 누구나 다 모두 마지막 시간만 나는 지키겠다고 하고 있다면 그때까지 과정에 소는 누가 키웁니까? 누구를 보고 다른 사람들이 생명의 회복에 초대를 받을 것입니까? 저는 거룩한 백성 공동체인 우리 성민교회가 적어도 부활에 관한 한 막달라 마리아처럼 끝까지 십자가를 지고 빈 무덤을 가장 먼저 경험하는 복된 역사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마리아가 무덤의 현장을 떠나지 않고 있었다고 하는 거, 지난 우리 부활주일 새벽에 우리 홍익교회 가서 같이 예배하면서 요 앞에까지 말씀을 제가 읽었거든요. 일 절로 십 절 말씀. 제일 먼저 그 열린 무덤을 본 것이 막달라 마리아였다. 그래서 가서 제자들한테 말하니까 무덤이 열려 있다고. 제자들이 가서 뛰어가기 시작했는데 사랑하는 제자하고 베드로하고 둘이 달려갔는데 사랑하는 제자가 먼저 가요. 그래도 그 사람이 들어가지 않고 세마포 개켜 있는 것만 봐요. 여전히 열린 무덤이죠. 베드로가 허걱지 도착, 도착해가지고선 베드로가 들어가 보고 아, 예수님의 시신이 없다, 이거 알게 돼요. 이제 빈 무덤입니다. 요한이 따라 들어가서 그걸 보고 믿었다고 그랬어요. 근데 그때 그들이 믿은 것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믿은 게 아니라 무덤이 비어 있다는 것을 믿게 돼요. 그래서 요한복음 이십 장 구 절에 보면 괄호해놓고 그들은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했다 그랬습니다. 알지 못한 채 두 제자는 자기들의 집으로 돌아갔다. 십 절입니다. 근데 십일 절에 보면 막달라 마리아는 따라갈 만도 안 돼 따라가지 않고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는 거예요.
물론 그녀도 부활하신 예수님에 대한 생각을 했거나 예수님의 예언을 믿었다는 그런 차원은 아니지만 열린 무덤이 지나서 빈 무덤의 자리에서 그녀는 울고 있습니다. 울면서 구부려서 무덤 안을 들여다보았더니 그 안에 천사가 둘이 나타나는데 하나는 예수님이 놓이셨던 곳에 머리맡에, 하나는 발편에 앉아 있었다 그랬습니다. 천사들이 묻습니다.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그랬더니 하는 말, 사람들이 내 주님을 옮겨다가 어디 두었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니이다. 예수님의 시신이 없어졌다는 거죠. 그리고 뒤를 딱 돌이켜서 예수님께서 거기 서 계신 것을 보게 되는데 마리아가 예수님이신 줄 알아보지 못했다고 그랬어요. 예수님께서 똑같은 물음같이 물으세요. 여자여 어찌하여 울고 누구를 찾고 있냐? 마리아가 다시 무슨 다 대답합니다. 혹시 동산지기일까 하여서 주여 당신이 옮겼거든 어디 두었는지 내게 이르소서. 그러면 내가 가져가리이다 라고 얘기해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 얘기를 듣고 얼마나 기가 막히셨을까요? 왜 나를 못 알아보고 있을까? 여러분들이 저를 보고서 이영찬 목사님 어디 계세요? 라고 물으시면 제가 뭐라고 대답해야 돼요? 그죠? 근데 예수님께서 그를 질책하거나 설명하지 않으셨습니다. 여기 예수님의 위대함이고 여기 부활하신 예수님의 특징적인 부분이 있어요. 단순히 그의 이름을 부르세요. 예수님이 그 익숙한 음성으로 그 마리아라는 음성을 들려주셨을 때 그때 마리아는 그분을 알아보는 거예요. 라보니, 선생님이라는 뜻인데 그 라보니라는 말은 히브리어가 되어서 예수님하고 늘 하던 말이에요. 예수님한테 라보니라고 하는 고백 그 속에는 이 마리아의 모든 고민이 들어있습니다. 지난주에 에릭 프롬의 얘기로 제가 말씀드렸는데 지금까지 necrophilia, 죽음을 사랑하는 자, 죽음 지향적인 사람으로 살았던 사람들은 예수님의 빈 무덤의 자리에 와서도 뒤에 예수님이 서 계셔도 necrophilia의 눈 가지고 안 보입니다. 그분이 예수님인데 예수님 어디 계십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러나 biophilia, 생명지향적이고 생명을 사모하며 생명을 살아가는 사람들, 생명이 회복된 사람들에게는 마리아, 야 라고 하면 끝나요. 라보니, 주여. 과학으로 증명하는 거 아닙니다. 그러나 진리입니다. 그게 사람을 바꿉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만지지 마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않았다. 너는 내 형제들한테 가서 이렇게 말해라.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나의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이렇게 전해라. 막달라 마리아는 가서 제자들한테 내가 주님을 보았다고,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설명했다는 것입니다. 공관복음은 갈릴리에 가서 내가 먼저 갈릴리로 가니까 거기 가서 만나자 하는 말씀까지 전해주고 있는데, 부활하신 예수님이 하신 이야기 막달라 마리아가 제자들한테 전하는 거예요. 그분은 일어나셨습니다. 그분은 진짜로 일어나셨습니다. 이게 부활의 인사였다면 내가 그분을 보았습니다. 시신을 찾고 있던 사람이 다시 사신 예수님을 만났다. 그분이 나를 이름을 불러주셨다. 나는 그분을 주님, 선생님이라고 고백했다. 공관복음에 보면 이 이야기를 들은 제자들이 믿지 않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다시 나타나세요. 그들에게 또 나타나세요. 그들도 만나주세요. 먼저고 나중인 따름이지 사모하는 자를 주님께서 외면하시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삶을 바꿔놓는 역사를 허락하여 주십니다. 더 이상 네크로필리아 살지 말라. 죽음 지향적으로 살지 말라. 이제는 생명의 문이 열렸다. 이제는 생명 지향적으로 살면서 생명이 회복되어져서 생명을 나누는 삶을 살아라. 부활의 소식이 주인들이 되어라. 왜 살다가 죽고 끝날 사람을 살고 있느냐? 이미 주님과 함께 정과 욕심을 못 박았으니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라 내 속에 있는 예수님이 사신다고. 하나님 나라의 생명을 이제부터 시작하라고 지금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네크로필리아의 눈에서 바이오필리아 안 보입니다. 옆에 예수님이 서 계신데도 그분한테 우리 주님 어디 계세요? 주님이 그를 불러주셔야 돼요. 아무개야, 성민교회야. 어느 묘지 관리인에게 수년 동안 한 주일도 거르지 않고 편지가 배달이 되었는데 그 편지에 어떤 여인이 돈을 조금 집어넣고 이런 편지 쪽지를 썼어요. 그 공동묘지에 몇 번 묘에 내 아들이 묻혀 있습니다. 나는 그에게 생화를 놓고 싶습니다.
그 관리인이 성실하게 매주 생화를 갖다가 갖다 놓았습니다. 어느 날 시간이 꽤 지났는데 관리사무소 쪽으로 자동차 한 대가 쑥 들어오는데 그 차에서 운전수가 뛰어내려오면서 사무실에 와서 관리인을 붙들고 이렇게 말해요. 지금 밖에 와 계신 부인께서 몸이 병이 들어서 혼자 걸어 나오기 어려우니 와서 나를 도와주십시오. 부축해 주세요. 그 차 안에 보니까 파리하게 병색이 짙어진 나이 드신 부인 한 분이 앉아서 기다리고 있어요. 근데 그분 옆에는 아주 밝은 빛의 꽃이 하나 가득 있었습니다. 그녀가 나와서 관리인을 향해서 인사합니다. 제가 아담스 부인입니다. 지난 몇 해 동안 매주 당신한테 편지 보낸 사람이 접니다. 관리인이 동선이 인사합니다. 기억합니다. 꽃을 갖다 두라고 하신 분이시죠? 부인이 힘에 부친 듯이 슬픈 표정으로 하는 말, 그렇습니다. 내 아들이 먼저 갔잖아요. 관리인이 부인을 향하여서 제가 한 주도 단 한 번도 그 일을 거닐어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 그 아담스 부인이 대답하기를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직접 온 것은 의사 선생님이 하시는 말씀이 앞으로 얼마 더 살지 못할 거라고 그래서 내가 힘들고 어렵지만 아들한테 진짜 꽃을 갖다 주고 싶어서 왔어요. 어쩌면 잘 된 건지도 모르겠어요. 난 이제 더 이상 살아갈 이유가 없어요. 죽기 전에 내 손으로 직접 꽃다발을 내 아들에게 그 묘에 놓고 싶어요. 관리인이 잠시 그 여인을 쳐다보다가 결심한 듯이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 부인, 저는 꽃을 사라고 계속 돈 붙여주시는 걸 보고 참 귀하긴 한데 마음 한구석에 유감이 있었습니다. 부인이 깜짝 놀랐습니다. 유감이라니요? 관리인이 이렇게 설명합니다. 유감이죠. 꽃은 유효기간이 있어요. 잠시 동안, 잠시 동안 그걸 보는 사람들에게는 기쁨이 되는데 여기는 그 꽃을 보거나 꽃의 향기를 맡을 수 있는 사람이 저밖에 아무도 없습니다. 저는 사실 매주 병원을 찾아가서 환자를 위로해주는 모임에 나가고 있는데 주립병원, 정신병원 이런 곳에 가서 봉사를 할 때 보면 환자들이 꽃을 얼마나 좋아하는지 몰라요. 그 사람들은 꽃을 볼 수도 있고 냄새도 맡을 수 있고. 근데 보인 아시, 보시다시피 아시다시피 여기 묻혀있는 분들은 아무도 그 꽃을 감상하지도 냄새를 맡지도 못한답니다.
아담스 부인이 잠깐 동안 말을 잇고 조용히 기도를 몇 번 반복하더니 휙 돌아서서 가자고 차를 타고 가버렸습니다. 그분이 또 그 부인이 떠난 다음에 관리인은 마음에 무거운 생각이 들었습니다. 혹시 내가 말을 잘못한 거 아닌가? 충격을 받진 않았을까? 상처가 되진 않았을까? 그런데 몇 달이 지난 후에 관리인은 다시 그녀의 방문을 받습니다. 놀라운 것은 이번에는 아담스 부인이 직접 운전사 없이 차를 몰고 왔습니다. 그러면서 얼굴이 많이 좋아졌는데 이렇게 말합니다. 그날 이후에 내가 병원을 다 찾아다니면서 환자들을 찾아서 꽃다발을 전해주는데 얼마나 바빴는지 몰라요 하면서 부드러운 미소를 띠면서 하는 말이 당신 말이 맞았습니다. 그렇게 했더니 그 환자들이 얼마나 기뻐하던지요. 꽃을 받고 기뻐하는 사람들을 보니까 제게도 얼마나 큰 기쁨이 찾아왔는지요. 지난주에 제 의사가 하는 말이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다시 건강해지셨어요? 의사로서 난 그거 알 수 없습니다라고 말하더랍니다. 그러나 저는 분명히 압니다. 이제는 저도 살아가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 마리아야, 라보니 라고 하는 고백, 막달라 마리아가 생명을 회복하는 자리입니다. 오늘 이 예배를 드리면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이름 부르시는 음성을 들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분은 죽고 무덤 속에 무덤의 주인이 되신 분이 아니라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셔서 제자들을 일일이 만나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분 만나셔서 주님께서 주시는 거룩한 일터가 회복되고 그 사랑의 능력이 회복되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하셨다고 영광 돌리는 축복된 생명의 회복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